재외국민 선거는 처음 시행이었던 만큼 여러 문제점들을 안고 있지만 그 가운데 비례대표 무산은 적잖은 충격이었습니다. 당초 재외선거 등록률이 낮아 과연 될까라는 의구심도 있었지만 출사표를 던진 미주 인사들은 나름대로의 승산을 갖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수많은 정치인들의 희망적인 발언들은 한국 정치 입문 가능성을 열어놓았고 여기에 맞물린 재외선거와 함께 획기적인 변화를 기대했었습니다.
다 립 서비스, 그러니까 좀 배신당한 기분이죠. 그러니까 와서는 이제 뭐 얘기 다 하고 다 한다 그러고 또 우리가 이렇게 에, 잔치상을 차려주면 재밌게 맛있게 와서 먹고 이제 자기 얘기하고 가고 그래놓고는 딱 가서는 이제 에, 싹 잊어먹으니까 아, 우리는 참 이 계속적으로 이걸 해야 되나 하는 이러한 생각도 들고
이번 총선에 최종 등록된 스무 개 정당의 비례대표 정원은 모두 쉰세 명으로 신청자들의 경쟁률은 약 삼 점 오 대 일이었습니다. 낮았던 선거 참여율이 각 정당 공천심사에 반영돼 굳이 해외 비례대표를 배정할 필요성을 못 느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만 그 뒷면에는 다른 이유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그 해외에서 투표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왜냐? 어떻게 나올지, 어떤 사람이 어떤 식으로 투표할지를 몰라가지고 많은 사람이 투표하는 거를 첫째 꺼려합니다. 그래서 선거법을 그런 식으로 만든 겁니다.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그 대통령을 뽑을 때 뭐 진짜 육십만 명, 막 팔십만 명이 투표를 하게 되면 우리가 캐스팅 보트를 하게 되니까 그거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 사람들은 벌써 어, 비례대표는 해외에서 안 준다고 벌써 생각을 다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그냥 뜨뜻미진하게 아, 이런 표현이었고.
실제로 한국의 한 언론사가 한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재외국민 선거에 상당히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으며 이러한 여론에는 정치권의 당리당략도 한몫 거들었다고 봐야 합니다. 또한 현저하게 낮은 전체 재외선거의 투표율을 두고 이백구십삼억 원이라는 국민들의 혈세가 무의미하다는 내용의 뉴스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외선거 예산 대비 투표 참가자 수 오만 오천여 명을 계산하면 재외선거 일 인당 투표 비용은 육십만 원꼴입니다. 물론 해외보다 국내 표심이 더 중요할 수밖에 없다고 이해는 간다 하지만 정치권이 해외 한인들을 무시했다고밖에는 풀이되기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며 기본 선거 원칙을 적용시킨 재외선거는 더 철저히 준비할 수 있었던 몇 년의 시간을 한국의 정치권이 버린 것입니다. 오는 십일 일 총선이 실시됩니다만 이미 재외국민 선거를 통해 드러난 해외 한인들의 무관심과 정치권에 대한 실망으로 향후 이곳을 방문하는 정치인, 특히 올 대선 후보들이 이곳을 방문할 경우 한동안 진땀을 뺄 것으로 전망됩니다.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